2025년에 꿈을 꿨던 매출 100억을 달성하게 되었습니다.
이거 대표님 차인가요?
네, 그래서 소개비를 받았었죠, 초등학생 때.
그럼 20살에 5억을 버셨던 거잖아요.
그쵸.
초등학교 때 블로그 보여줄 수 있으세요? 이런 내용들을 포스팅했던 게 민컴퍼니의 시작이 되었다라는 게 놀라운 것 같아요.
대부분의 강의 플랫폼들을 보면 사실 수강생 성과 신경 안 쓰는 곳들 상당히 많습니다. 평범한 여러분들도 누구나 쉽게 하루 1시간 딸깍하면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말 같지도 않은 소리들만 하고 있으니까. 월 1000을 뚫으셨다고는 들었었는데 6개월에 8천이시면 제가 되게 감격스럽습니다. 예.
거의 지금 탈진 상태신 것 같아요.
댓글에서 정말 비판을 해주셨을 때 거기에 대해서 저희 입장을 하나하나씩 좀 달아보려고 해요. 많이 댓글 남겨주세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출근 준비신 건가요?
출근 준비는 다 끝나고 이제 나가기만 하면 됩니다.
출근은 몇 시쯤 하세요?
원래는 한 11시, 12시쯤 좀 늦게 하는 편인데 오늘 뭐 촬영도 있고 해가지고 일찍 일어났습니다.
오늘 또 뭐 특별한 일정이 있다고 좀 들었는데
오늘 저녁에 강의법인에서 제가 직접 강의를 하는 날이어서 이게 오늘 저녁 일정이긴 하죠.
그럼 지금 바로 이동하시는 건가요?
네, 바로 이동하실까요?
이거 대표님 차인가요?
네, 제 차예요.
대표님 차가 좋아 보이는데 이 차는 뭐죠?
이거 포르쉐 718이라는 차인데 제가 되게 좋아하는 친구가 있었는데 그 친구 꼬시고 싶기도 하고 좀 일찍 샀죠. 20살 때 샀으니까.
실례지만 나이가 몇 살이세요?
지금 25과 6 그 사이 어딘가?
친구들은 01년생이신 거죠?
네, 친구들은 01년생이에요.
20살에 이 차를 구매하셨을 정도면은 굉장히 돈을 잘 벌으셨나 봐요.
나쁘진 않았던 것 같아요. <laughs> 그 당시에 21년도 기준으로 소득증명원을 떼보니까 5억 가까이 나왔던 것 같더라고요.
그럼 20살에 5억을 버셨던 거잖아요.
그쵸.
불법적인 일 하시는 건 아니시죠? <laughs>
민컴퍼니랑 광고대행사랑 아마겟돈 클래스라는 교육법인, 오늘 저녁에 강의를 하는 곳이 제가 운영하는 교육법인이고 유통법인을 하고 있어요.
좀 세 개의 법인을 운영하시는 건가 봐요.
네, 맞아요.
지금 민컴퍼니가 그 세 개 회사의 시작점이 되는 회사였던 거죠?
이제 마케팅을 기반으로 사실 성장을 시켜왔다 보니까 저에게는 정체성 같은 사업체는 민컴퍼니인 것 같아요.
광고 대행이라고 하면은 사실 범위가 굉장히 넓잖아요.
네.
그게 구체적으로 좀 어떤 건지 알 수 있을까요?
실질적으로 좀 마케팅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에게 직접적으로 좀 공급을 하는 것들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뭐 자영업자분들도 많이 하고 있고, 뭐 전문직분들도 한 20, 30팀 정도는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 원래는 저희는 이제 기업 대상으로 커머스 하시는 분들 상대로 좀 많이 하다가 자영업 비중이 늘어난 느낌인 것 같아요. 블로그 마케팅도 가장 대표적인 것 같고, 자영업자분들한테 해드리는 것들은 뭐 검색 광고를 설정해드린다거나 place를 관리해드린다거나 뭐 블로그를 노출시켜드린다거나 뭐 여러 가지가 있을 것 같아요. 고등학생 때 시작을 했어요. 대부분 온라인으로 제가 할 수 있는 것들 먼저 시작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때 프리랜서로 이걸 좀 시작을 하게 됐었는데 광고 대행사랑 블로거들 연결해주는 걸로 시작을 했었어요. 원래는 좀 거슬러 올라가면 초등학교 때 제가 블로그를 운영하다가 광고 대행사에 쓰고 싶다고 해가지고 쓰게 하고 돈을 한 2, 30만 원 정도 받았던 것 같은데, 그리고 나서 주변에 블로거들을 소개해주면 소개비를 5만 원, 10만 원씩 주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소개비를 받았었죠, 초등학생 때.
게임 하기에도 바빴을 텐데 어떻게 블로그를 하실 생각을 하셨어요?
그 당시에 메이플 스토리에서 자기가 블로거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이 멋있어 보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나도 블로그를 해봐야지 하면서 진짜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로 블로그를 했었고, 지금은 뭐 블로그를 할 때 뭘 해야 된다 저런 걸 해야 된다 이런 게 있었잖아요. 그 당시에는 그런 게 어딨어요. 그냥 막 쓰는 거지.
근데 신기하게도 그 블로그 포스팅 한 걸 보고서 연락이 오거나 그랬던 거네요.
그쵸. 대행사에서 연락이 많이 왔었죠.
아까 아마겟돈 클래스라고 강의 플랫폼이 있다고 말씀하셨는데 거기 뭐 어떤 강의를 파는 거예요?
네. 경제적 성장이라는 키워드를 좀 많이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부업이나 뭐 돈 버는 강의 이런 것들 되게 많잖아요. 이런 유튜브 채널들 나와서 보면은 또 결국에는 뭐 무슨 강의 들어라 이런 이야기들 많이 하는 것 같은데, 많이 어필하고 싶은 부분은 많은 사람들이 역량을 늘려서 몸값을 올릴 수도 있는 거고, 이런 전반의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플랫폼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강의팔이라는 비판을 사실 피하기도 어려울 수 있을 것 같긴 하거든요.
네. 사실 강의팔이라는 거에 대해서는 그거 자체를 부정하진 않는데, 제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차별점이 있고 이런 것들을 좀 떳떳하고 프라이드 있게 이야기를 하는 이유가 뭐냐면, 부업이나 제2의 소득을 원하는 사람들이 많아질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것 같아요. 대부분의 강의 플랫폼들을 보면 사실 수강생 성과 신경 안 쓰는 곳들 상당히 많습니다. 남들이 다 강의팔이라고 욕하는 지점들을 잘하면 되지 않나? 보험, 중고차 이런 인식이 안 좋은 업종들을 보면 필요한 건데 그걸 판매하는 방식이나 그런 것들이 좀 많이 잘못된 거라고 봐서
아마겟돈 클래스에서 강의를 들은 분들은 뭐 수강생 성과가 좋다고 얘기하나요?
좋은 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제가 좋은 편이라고 판단하는 게, 저희가 추산을 했을 때는 평균적으로 강의의 한 20에서 25% 정도는 아주 좋은 성과를 내시는 것 같아요.
오늘 저녁에 하는 무료 강의도 그거와 관련된 강의인가요?
네. 무료 강의는 결국에 유료 강의를 결제시키기 위한 그 하나의 장치예요. 안 좋게 얘기하면 미끼 상품이라고 할 수 있겠죠. 많이 변질된 게, 사실 무료 강의라고 하면 결국에 시간 써서 들어온 사람들이다 보니까 그래도 돈 받고 파는 게 100이라고 하면 그 중에 뭐 10, 15, 20 정도는 알려줘야 된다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실제로 이게 무료 강의일 수 있도록 되게 많이 욕먹는 지점들이, 무료 강의라고 해놓고 아, 저 평범했고요, 저 흙수저였고요, 저 반지하였는데요, 평범한 여러분들도 누구나 쉽게 하루 1시간 딸깍하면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말 같지도 않은 소리들만 2시간 주구장창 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요즘 유튜브에 딸깍 그 키워드가 굉장히 핫한 것 같아요. 저희는 딸깍으로 무료 강의 하시는 건 아니신 거죠?
딸깍으로 할 수 있는 게 있으면 하겠는데, 일단은 제가 이때까지 딸깍으로 될까?
<laughs> 안 될 것 같은데?
강의가 저렴한 요금이 아닐 때가 많잖아요.
네.
처음에는 간이고 쓸개고 내줄 것처럼 하다가 AS가 안 된다거나 CS가 안 된다거나 그런 경우들이 불만으로 많이 있었던 것 같아서요.
저희는 그런 이슈는 거의 없었습니다. 특히 제 강의에서는 사실 그런 이슈가 있을 수가 없는 게, 저희는 강의법인 팀원들이랑 그리고 광고 대행사 쪽의 담당자분들이 같이 피드백을 해주세요. 수강생 피드백을. 저도 들어가고 피드백이 늦거나 이럴 일들은 거의 없고, 수강생 피드백이나 이런 것들에 있어서는 모든 강의법인들 중에서 좀 top tier 아닐까 자신하고 있습니다.
저희 지금 직원들 몇 분이나 계시죠?
지금 파트타임 포함하면 한 40분 정도 계시는 것 같은데, 직원 수를 생각하다 보면 스트레스 받아서 <laughs> 너무 좋은 분들이랑 함께하고 있긴 한데 사회가 무섭구나. <laughs> 참 어려운 거구나, 사업하는 것도 그렇고.
출근하시면 어떤 거 먼저 하시는 거세요?
밀린 카톡 답장하는 걸로 좀 시작하는 것 같아요.
누군지 한번 소개해 주세요.
저는 아마겟돈 클래스를 태훈 대표님이랑 같이 운영 총괄하고 있는 주현성이라고 합니다.
저희 회사 내부에 있는 강의팔이의 선봉주자시군요.
그쵸. 중요한 거는 좋은 교육을 만들어도 그걸 잘 못 팔면 사실 저희가 비전을 실행을 못 하는 거거든요. 잘 파는 방법에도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은 너네도 강의팔이 아니냐라는 비판이 있을 수 있고 추적 60분에도 그런 얘기로 이제 저격을 하고 있는데, 오늘 끝까지 쫓아다니면서 어떤 부분에 진정성이 있는지를 좀 확인해도 될까요?
너무 좋죠. 오히려 저희는 한번 그런 일이 있었으면 좋겠다를 바라기도 해요. 왜냐면 저희 이 일을 하면서 주변에 이제 강의 플랫폼 하시는 분들이랑도 교류를 많이 하는데 그런 말씀을 많이 해주시거든요. 아마겟돈 와서 일하는 걸 보면 아, 여기는 진짜 힘들겠다. <laughs> 팀원들 고생 많이 하겠다는 얘기를 해요. 대표님이랑 저랑 항상 팀원들한테 좀 미안한 부분들이 있을 정도로 우리가 일단 섭외하는 강사는 내 가족한테 추천할 수 있고 우리 회사에도 진짜 도움이 될 수 있는 본질이 있는 강사들만 일단 검증을 해서 섭외를 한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 이후 단에도 되게 책임지지 않는 게 저는 문제인 것 같아요. 뻔한 얘기지만 1타 강사한테 수업 듣는다고 다 서울대 가는 게 아닌데 노하우는 난 다 주기로 했던 거 다 줬으니까 이제는 알아서 하시면 돼요. 안 한 게 잘못이에요 라고 하는 플랫폼들이 되게 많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그런 뒷단에서도 많이 서포트해서 수강생분들이 진짜 도전하고 경험하고 배워나가실 수 있게 집중을 많이 하다 보니까 힘듭니다.
그러니까 진짜 보시는 시청자분들 강의팔이가 이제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강의 몇 번 띡 하고 2억 3억 버는 것 같잖아요. 뒤지게 힘듭니다 진짜로. 저 이거 괜히 강의 한 번 할 때 한 4명씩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laughs> 정말 쉽지 않습니다. 피드백 드릴 게 참 많아요. 2019년 20년도에 에 대해서 유튜브 영상 하나 찍은 게 있어요. 그 당시에는 결국에 강의 팔아서 돈 번 사람들 아니야 이런 생각들을 했었고, 그러다 보니까 강의라는 거에 대해서 저도 회의론자였어요. 근데 2023년에 정말 개나 소나 강의를 하길래 아씨, 야, 이럴 거면 내가 하지, 내가 하면 더 잘할 텐데 하고 강의를 해보니 너무 좋은 거예요. 왜냐면 내가 가지고 있는 지식들을 정리하는 측면에서도 되게 좋았었고, 이걸 누군가에게 주었을 때 바로 그냥 진짜 성과를 내는구나 이런 것들을 보고, 아, 강의라는 게 실현 가능한 모델이구나라는 걸 그때 했었던 것 같고, 이제 회사를 운영하면서 정말 많이 배우고 있는 것 같고, 요새 너무 힘들거든요 사실. 여러 가지 인사 이슈들도 있고, 이제는 제가 잘한다고 해서 회사가 성장하는 단계를 넘어간 것 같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시스템으로서 회사를 성장하게 해야 되고, 어떻게 더 좋은 조직 문화를 만들고, 어떻게 더 좋은 조직을 만들고, 그런 영역을 제가 많이 고민을 해야 되는 것 같은데, 강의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결국은 내가 갈려가면서 수강생들 피드백 주고 해서 좋은 성과가 나오는 게 맞냐를 보면 사실 그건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수강생들이 시스템으로 성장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게 필요하지 않나? 그러니까 요새 되게 많이 드는 생각. 광고 대행사를 하다 보면 로직 이런 거 중요하지 않다는 얘기를 되게 많이 하거든요. 근데 한 5년 전까지만 해도 그 로직을 몰라서 다들 난리였었고, 보면 되게 기형적이었단 말이에요. 와, 나 이런 애들이 사업을 하는 거라고? 지금 다 망했어, 그런 회사들이. 걔네들은 좀 기행을 많이 했다 보니까. 지금 남아있는 곳들은 결국엔 정말 정형화된 모습으로 정도를 걸어가는 곳들인데, 강의도 똑같다 보는 게 지금 과도기잖아요. 앞으로 저는 수익화나 부업 강의가 커지면 커졌지 추적 60분에서 나온다고 해서 이 시장이 없어지냐? 한풀 꺾였다 다시 올라가게 거라고 보거든요. 근데 그 와중에 분명히 이런 본질적인 것들을 챙기지 않는 곳들은 이제 없어질 거고 많이 형태가 좀 바뀌어가지 않을까.
그럼 대표님은 강의의 본질을 뭐 수강생의 성과로 생각하시는 건가요?
아, 이거 좀 욕먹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laughs> 서울대 나온 강사, 단국대 나온 강사 누가 더 강의를 잘할까를 보면 사실은 판단할 수 없는 거거든요. 왜냐면 제가 처음에 말을 좀 많이 버벅이고 정리를 잘 못했어요. 그래서 강의를 하다 보니 저는 되게 본질이 훌륭하고 그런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전달이 잘 안 돼. 그러니까 강의보다 피드백을 하면서 이 사람들이 성장을 했어요, 맨 초창기에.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면 아무리 본질이 훌륭해도 이걸 잘하게 하는 거랑은 별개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강사의 본질도 아주 중요한 지표지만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건 이거를 수강생들이 할 수 있게 하는 전달이나 이퀄 뭐 성과겠죠. 그리고 저도 이제 강의를 듣는 이유가 회사가 어느 정도 규모가 커졌다 보니까 강의에서 한두 마디 정도만 들어도 100만 원 값어치를 하거든요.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이런 생각 때문에 강의를 들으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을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어떻게 하지? 그런 딱 한 포인트 얻으려고 300만 원씩 쓰시는 분들. 강의를 듣는 이유가 누군가에게는 부업이나 이런 것들도 있겠지만 결국에 진짜 그 한 포인트를 적용하든지 이걸 우리 회사의 교육 자료로 쓰기 위해서 구매하든지 이런 다른 목적들도 결국엔 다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다 충족시킬 수 있도록 여러 가지 장치들을 해두면 좋지 않을까 싶은 거죠. 저희만 하더라도 오늘 하는 맛집 홍보 부업 이 강의 내용이 저희 실무 가이드라인 그대로 갖다 쓰는 거예요. 이걸 저희 내부에서 디벨롭을 하면 직원을 채용해? 그러면 야, 너 이 강의 봐. 교육을 끝낼 수가 있는 거죠.
정말로 회사 내부에 있는 정보를 100% 공개한다고 이해도 될까요?
80%는 하는 것 같아요. 아시겠지만 유튜브만 좀 뒤져봐도 대충 뭔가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겠다는 나와요. 이걸 어떻게 잘 꾸리고 관리하고 조직 관점에서 운영하냐가 요새 제가 생각하는 가장 중요한 거지, 뭔가 뭐 한두 달 혹은 반년, 1년 정도 쓱 할 수 있는 특별한 기술들이 중요한가를 보면 장기적으로는 전혀 중요하지 않다. 제공해드리는 것들이 다 실무에서 쓰는 것들이에요.
그렇게 좋으면 너나 너네 가족이나 하지, 혹은 뭐 니네 직원들이나 시키지, 그런 비판에 대해서는 어떻게 답변하실 거예요?
일단 직원분들은 하고 계시죠. 네, 우린 그걸 <laughs> 돈을 벌고 있으니까 하고 있고, 사실 저는 사람한테 맞는 성향이라는 게 있다고 생각을 해요. 제가 뭐 광고 대행사 정말 좋다 한번 해보면 이게 안 맞는 사람들도 사실은 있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오히려 AI 유튜브 딸깍 부업 이런 것들이 안 맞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물론 편하게 돈을 벌 수 있다는 건 좋은데 성향상 가만히 앉아서 하루에 뭐 2시간이든 4시간이든 사실 이제 살아있음을 못 느끼잖아요. 오히려 반대로 저는 뭔가 사람들도 좋아하고 광고 대행사나 강의나 이런 것들이 너무 성향에 잘 맞는 거고, 근데 또 나는 절대 곧 죽어도 사람들 앞에 나가고 싶지 않아 하는 사람들의 강의를 시키면 못하겠죠. 이런 것처럼 사실은 사람마다 맞는 부업이라는 게 조금씩 다르다고 생각을 하고, 뭐 네 가족 시켜라, 뭐 네 친구 시켜라 이러는 게 실제로 시키기도 하고, 우리 팀원분들은 그걸로 돈을 벌고 있고, 그게 맞는 사람들한테는 저도 거리낌 없이 얘기를 하는 편이고, 다만 이제 모두에게 다 통용되는 건 아니다.
대표님 지금 바쁘게 일하시는 것 같은데 오늘 일정이 좀 어떻게 되는지 알 수 있을까요? 밤 11시 반 미팅, 2시 미팅, 어우 뭐 오늘 뭐 미팅이 되게 많네요, 대표님.
네, 오늘 이제 2시 강남에 미팅이 있어서 강남 미팅하고 전에 회사 계셨던 분이랑 미팅하고 있습니다. 한번 회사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왼쪽이 이제 저희 아마겟돈 클래스 교육법인이고, 이 오른쪽 두 라인이 민컴퍼니 인터내셔널 광고 대행업을 하고 있는 곳이고요. 저희가 지금 크게 보면 전문직 마케팅이랑 골목대장이랑 요식업 마케팅 전문으로 하고 있고, 그냥 전반적인 마케팅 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저희 휴게 공간 겸 카페테리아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대표님 방에 들어오니까 저기 뭐라고 써있는 것 같은데 이게 뭐예요?
네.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지? 내가 뭘 해야 되지? 이 고민을 계속 하는 것 같은데, 일하다 보면 사실 되게 화나는 일들이 많잖아요. 외부에서의 일들도 있겠지만 내부에서도 뭔가 다 내 책임이다 생각하는 게 마음 편하더라고요.
대표님 25살이신데 생각하시는 바가 좀 상대적으로 깊은 것 같아요.
네. 네.
왜 그럴까요?
일단 깊지 않기 때문에 저렇게 적어놓지라도 않으면 못하고, 적어놔야 내가 안 그렇더라도 조금이라도 저렇게 하려고 하는 것 같고, 그리고 살아남기 위한 처절한 발악 아닐까.
대표님 초등학교 때부터 뭐 블로그 하시고 아까 이런 얘기 해주셨는데 초등학교 때 뭐 사용했던 <laughs> 블로그 혹시 보여줄 수 있으세요?
네. 왜 그러십니까? <laughs> 저한테. 예, 쉽지 않네요. <laughs> 쪽팔려서 죽을 것 같아요. 초등학교 6학년 때 했었네요. 아우씨, 2013년.
입사 수련을 시작했네요.
네, 저 엔젤릭 버스트라는 캐릭터가 있거든요. 네. 아, 진짜 웃지 말아주세요, 피디님.
이게 지금 메이플인 거죠?
네, 메이플입니다. 네. 장사 포스팅을 많이 했어요. 메이플도 사실 저는 장사하는 게 재밌었던 것 같아요.
이런 내용들을 포스팅했고 이 포스팅했던 게 사실은 궁극적으로 민컴퍼니의 시작이 되었다라는 게 되게 놀라운 것 같아요.
네. 네.
직원도 다 30명이 넘고 법인체가 3개나 있기 때문에 기대가 되거든요.
네.
매출이 좀 얼마나 되는지 알 수 있을까요?
24년도에 한 80억 정도 했던 것 같고, 25년도에 한 100억 정도는 넘긴 것 같은데, 네, 원래 24년 목표가 100억이었는데 25년에 그 꿈을 이뤘습니다.
100억을 넘겼다고요? 좀 믿기 어려운데 그거 좀 입증해 주실 수 있으세요?
네. 저희 2025년 전사 합산이 이렇게 되더라고요.
진짜 100억이 넘었네요.
이 이제 26년 목표는 이익률을 전체에서 한 25%에서 28%까지 한번 맞춰보자라는 게 있긴 한데, 많은 성공을 25년도에 했고 그만큼 많은 실패들을 <laughs> 해와서 네, 많이 깎아 먹었습니다.
그럼 26년도 목표는 얼마예요?
240억입니다.
배가 넘는데요.
해봐야죠. 우리 이렇게 좋은 플랫폼이다. 이거 한번 얘기하고 싶다고 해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2026년에는 저희가 나가야 되는 방향성이 저는 딱 한 문장으로 함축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일부 플랫폼에서는 검증되지 않은 이제 자극적인 허위 광고를 많이 소구하는 것 같은데, 예를 들어서 뭐 딸깍, AI, 하루 1시간, 누구나 가능하다 이런 식으로 소구를 하고 있어요.
더 좋은 경험을 설계할 수 있는 우리가 노력들을 하고 나서 다른 플랫폼들도 같이 할 거고, 근데 여러분들 지금도 사실 힘들잖아요. 수강생분들 케어하고 뭐하고 하는 것들. 하나, 둘, 셋, 화이팅!
일하는 모습 보니까 대표님 같으시네요.
약간 대표님 같진 않아 봐요. <laughs>
이제 일정이 어떻게 되죠?
이제 1시 정도에는 강남 미팅으로 출발해야 될 것 같아요. 미팅 넘어가야 돼서 출발하시죠.
미팅을 혼자 가시는 게 아닌가 봐요, 대표님.
네, 팀원분들이랑 같이.
대표님 미팅 하시는데 차가 바뀌었네요?
네, 얘가 제 첫 차입니다.
차를 몇 대나 가지고 계신 거세요?
이거는 이제 사실 실장님이 많이 타고 다니셔서 지금은 2대 가지고 있습니다. 포르쉐랑 람보르기니랑.
안녕하세요. 저는 바이럴 마케팅 쪽을 맡고 있는 임지원이라고 합니다.
민컴퍼니 어떻게 하다 입사하시게 된 거예요?
저는 <laughs> 대표님께 DM 드렸어요.
DM을 들어서 입사하셨어요?
평소에 제가 마케팅에 관심이 있어서 좀 마케팅 관련 있는 분들 팔로우 해놨었는데 그때 직원 채용한다고 하셔서 먼저 DM 드렸어요.
민컴퍼니 자랑을 한번 해줄 수 있으세요?
일단 그 직원들이 열심히 하는 거에 대해서 좀 성과를 어떻게 해서든 보상해 주시려고 노력하시는 부분이 되게 좋았어요. 제가 회사에서 좀 아, 이거 고치면 좋겠는데 라는 거를 얘기를 하면 다 반영을 잘 해주시고 그래서 그런 걸 좀 좋게 봐주셨어요. 그리고 일단 저는 그 직원들끼리 사이가 좋은 게 되게 좋았어요. 보통 막 다른 회사 가면 내가 더 잘해야 되고 그런 게 있는데 여기는 어쨌든 대표님이 개개인보다는 팀이 성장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각자 서로가 잘 되고 잘 할 수 있게 도와주는 분위기라서 분위기가 되게 좋아요.
안 좋은 부분은 없겠죠?
어디든 다 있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여기도 이제 이번에 공부하시면서 개발자분들이 네, 역시
어떻게 미팅 잘 하신 것 같나요? 대표님 지금 어디 가시는 거예요?
머리 하러 갑니다.
아, 오늘 밤에 무료 강의가 있어서 그렇죠?
네, 맞아요. 네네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세요.
어우, 메이크업 받으시니까 좀 달라지셨는데요?
그래요?
대표님 이제 강의하러 가시는 건가요?
네, 이제 강의 리허설 한번 하고 강의하고
오늘 몇 분이나 들어오실 것 같으세요?
400~500분 정도 예상은 하고 있는데 덜 들어올 수도 있고 더 들어올 수도 있고.
아까 밝은 시간에 나갔는데 이제 어두울 때 들어오네요.
눈 깜빡하니까 6시 돼 있네요. 고생하셨습니다.
좀 줄었어요. 몇 개 자른 게 있어서.
대표님 방금 전에 리허설 끝났는데요.
네.
오늘 무료 강의 몇 분 정도 예상하고 계세요?
아마 이야기하는 건 한 3시간 정도 할 것 같고,
무료 강의인데 3시간이나 해요?
네. 교환 페이지 보니까 한 300페이지 되더라고요. 근데 여기서 막 상업적으로 이제 막 세일즈하는 구간 제외해도 한 250페이지 가까이 되는 것 같아서 빨리 끝내면 뭐 2시간, 3시간? 늦어지면 4시간, 5시간까지도 갈 것 같은데요.
떨리진 않으세요?
아예 안 떨리냐고 하면 사실 뭐 거짓말이긴 할 것 같은데 그닥 떨리진 않습니다. <laughs> 네, 뭐 바로 시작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런저런 이야기 한번 들어보고 궁금하신 거 미리 답변 드릴 수 있는 거 있으면 답변 드려보려고 조금 일찍 켰습니다. 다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화면이랑 목소리는 혹시 잘 들리실까요? 네, 다들 안녕하세요. 7시 반이 됐습니다. 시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민태훈이라고 하고요. 2002년생입니다. 민증을 아예 가지고 왔어요. 아쉽게 2024년에는 79억 정도로 마무리를 했었고 2025년에 꿈을 꿨던 매출 100억을 달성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자영업은 유지가 어려워요. 이거는 뭐 제가 자영업 쉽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게 뭐 말이 안 되죠. 잘 지내셨죠? 월 1000을 뚫으셨다고는 들었었는데 6개월에 8천이시면 제가 되게 감격스럽습니다. 예. 네, 좋습니다.
근데 아직도 안 끝났어요.
4시간 지났습니다.
지금 이제 마무리 단계인가요?
네, 이제 Q&A만 받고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이제 슬슬 마무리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벌써 진행한 지 4시간이 넘었는데 강의 끝나고 나서 채팅방 풀 거예요. 그래서 혹시 못 주신 질문들이 있으시면은 이 채팅방에서 질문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거의 지금 탈진 상태신 것 같아요.
네, 티가 나나요?
그만큼 약간 오늘 라이브 참여하셨던 분들 만족도는 올라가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만족도 높으면 좋겠네요. 고생하셨습니다.
성과는 괜찮게 나왔나요?
성과는 역대 최악으로 나왔습니다. 뭐가 문제였을까 이런 고민을 좀 많이 하고 있는데 사실은 되게 아쉬운 성과가 나와서 회고를 해야죠, 빨리.
진정성이 어필이 잘 안 됐을까요?
진정성보다는 가치에 대한 걸 것 같아요. 가치가 잘 전달이 안 됐을 가능성이 높다가 일단 첫 번째인 것 같고, 두 번째로는 고액 강의를 결제하는 것들이 확실히 피로도가 많이 쌓인 것 같고, 우리 아마겟돈이 가려고 하는 방향성처럼 좀 실효성이 있는 것들을 잘 어필하고 가치를 전달하는 게 앞으로 좀 해야 되는 거 아닐까 하는 생각은 드네요. <laughs> 네.
민컴퍼니와 아마겟돈 클래스의 뭐 앞으로의 방향성이나 목표가 있으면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아마겟돈 클래스 같은 경우는 우리는 평범한 사람들에게 경제적 성장을 이룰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게 저희의 가장 큰 목표일 것 같고, 그걸 위해서는 조금 더 좋은 가치를 담을 수 있는 것들을 항상 기획하고 설계하고 잘 전달될 수 있도록 하는 게 아마겟돈 클래스가 앞으로 나아갈 방향성인 것 같고요. 어떻게 하면 좀 더 좋은 성과를 낼 수 있을까를 정말 밤낮으로 많이 고민하고 있고, 분명히 이런 얘기를 드려도 그래도 너는 모자나 너는 모자란 댓글들이 예상은 돼요. 근데 제가 사실 피디님한테 저희 강의법인에 대한 것들을 지금 추적 60분에서 방송한다는 시점에 이렇게 말씀을 드린 이유는, 저희는 사실 나름 프라이드를 가지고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댓글에서 정말 비판을 해주셨을 때 거기에 대해서 저희 입장을 하나하나씩 좀 달아보려고 해요. 난 정말 이런 점을 비판한다고 하시는 게 있으면 많이 댓글 남겨주세요. 저희의 입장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민컴퍼니 인터뷰노트 화이팅!